아이들은 모두 잠들었고요. 호텔을 했는데 내일 우리 라윤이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바람 넣는 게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입으로 다 불어야 할 것 같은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생일 선물. 네, 라윤이를 기다리는 생일 축하. 라윤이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너무 귀여워.
라윤아, 잘 잤어?
엄마 이거 봐봐.
응. 라윤, 생일 축하해.
응. 응.
오늘 라윤이 생일이야.
응.
라윤이 친구들이 생일 파티 하러 왔나 가볼까?
아니.
아니. 라윤이 친구가 없어? 어린이집 안 다녀서? 자, 손잡고 가보자.
아직.
응.
좋아.
좋아. 라윤이 생일 선물 왔을까 안 왔을까?
엄마 이거
응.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선물.
선물이야 이거? 이거 선물 같아?
아지. 엄마 이거 봐봐, 선물이다.
선물이야? 여기 뒤에 봐봐 라윤아.
라윤, 라윤. 내가 여기다가 엄마 이름 쓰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사인펜이 잘 안 나와서 못 적었어.
오빠 이거 오빠 이거 봐봐.
이것도 엄마가 하는 거야. 이거 내가 거 방금.
뛰었지.
어. 라윤아, 곰돌이가 라윤이 생일 축하하고 있네.
떨어졌다.
응.
떨어졌다.
라윤.
자, 라윤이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주자.
네.
시작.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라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이거.
그거 멋있어, 라윤아.
엄마!
우와. 자, 생일 선물 개봉식이 있겠습니다.
이거 나이가.
응. 마음에 드나요?
네.
건전지 넣어줄게. 기다리고 있어. 엄마가 말했잖아, 윤우 오후에 온다. 네, 선물 마음에 들어? <laughs> 티니핑 노래 한번 들어봐, 우리 공주가.
나왔다. <laughs> 됐다.
어? 됐어?
이거 여기 전화하는 거 버튼 눌러봐.
아기가.
오랜만이야?
안 돼.
안 돼.
<laughs> 와서 드세요. 올라갈 수 있겠어요, 공주님?
네.
응. 아이고, 생일이라 그런지 말도 정말 잘 듣네요.
네. 우와.
나유 생일 축하해. 그러니까 많이 먹어. 케이크도.
케이크는 좀 이따 오후에 할 거야. 다 먹었어? 맛있어?
다 먹다. 엄마 이제 못 먹어.
뭐 식빵에 잼 발라줄까?
응.
딸기잼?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계란 후라이도? 사람들한테 라인이 생일이라고 말하지 마. 알았어?
응.
왜냐면 또 라인이 선물을 사줘야 된다는 부담감을 가질 수 있어, 윤호가 말을 하면. 알았어?
응.
라인이가 그래도 어떻게 벌써 2년을 키운 건지. 내 2년을 키우니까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요새 진짜 그래도 말도 다 알아먹고 하니까 설득도 되고 좀 떼쓰다가도 말로 잘 설명하면 이해도 하고 아기에서 이제 어린이가 돼가는 느낌? 전 진짜 첫째 육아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윤호가 진짜 통잠을 거의 잔 적이 없고 너무 많이 아프고 이래가지고
아니야.
절대로 둘째는 생각도 안 했거든요. 라윤이가 뜻밖의 찾아와 줘가지고 결론은 왜 좀 더 빨리 안 나왔을까?
짱구야, 짱구야.
<laughs> 너무 제가 나이가 많으니까 육아가 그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알려줘.
체력이 안 돼가지고. 우리 라인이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윤우도 동생이 있는 게 너무 좋고 진짜 둘째를 지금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이제 적극 추천드립니다.
말해?
라인이 미역국을 끓여보려고 하는데 미역을 일단 불려놓고 이거는 컬리에서 산 국거리 고기 도마를 꺼내기 싫어서 이렇게 십자가로 칼집을 내가지고 통째로 넣더라고요. 푹 잠길 때까지만 넣어줄게요.
최고.
아이고, 우리 공주 생일 축하해요. 엄마 라인이 낳느라 배가 아픈 날이에요 오늘.
엄마 이거. 최고.
최고. 짠. 미역국 많이 먹어. 미역을 다 건져내놓고 국물만 먹고 있어 또. 아, 나 진짜 우리 라윤이. 또 리필을 해갖고 오셨네요. <laughs> 아이고, 엄마가 뿌듯하라고 우리 라윤이가 막 둘러 마시네. 둘러 마셔 미역국을. 국물이 맛있어? 국물이 맛있었어. 내가 정말 못 살아.
왔는데 갑자기 깜짝 놀라니 어떡했지?
오빠가 베리밤을 사서
맞아.
라윤이 생일 파티 하려고 이거 베리밤 미리 예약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엄마.
우리 윤우는 지금 라윤이 생일 진짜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라윤이 생일 파티 할까?
어제 생일했는데?
생일 파티 할까 우리 라윤이?
어제 주문했는데.
응.
우와, 제가 아이고.
윤우야, 그걸 왜?
아,
<laughs> 우리 윤우 진짜 철저하다. 나 미치겠다.
제대로 해구만 이거.
우와, 라인이 멋지다. 잠깐만 사진 찍게. 뿌이 한번 하세요. 엄마 봐, 뿌이.
뿌이.
엄마 보고.
뿌이.
뿌이.
라인 엄마 보고.
뿌이.
라유.
<laughs>
엄마.
아이 귀여워요. 아이 귀여워요.
엄마 라윤이 세 살이니까 촛불 두 개 왜 뺐어?
아이 귀여워요.
하나 더 해야지 세 살이지.
두 돌이니까.
아니야.
라인이 진짜 나이 2살이라고.
그때 한 살 때 2살이 돼서 진짜 2살이지.
응.
다음이 3살이지.
자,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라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 후!
아, 너 얼굴, 나 라인 얼굴이 나 왜 불어?
후! 일어서서.
후, 크게 불어봐.
후.
어우, 잘해.
후.
한 번 더.
어.
우와! 역시 오빠랑 다르게 촛불을 잘 불어.
생일 축하해.
라인아, 오빠가 사준 거야.
받아. 오빠 고마워해.
받아.
라윤 너가 베베핑 좋아하다 그래서 베베핑 시계를 샀어.
누가 사줬어?
내가.
오빠가 사줬어. 오빠 고마워하고 안아줘, 라인이.
라윤 잠깐만 내가 뜯어줄게.
라인아, 오빠 고마워해. 응, 오빠 사랑해 하고.
아니야.
<laughs> 이거 한입거리밖에 안 되겠는데 우리 가족들한테.
오케이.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딱.
어때? 멋져? 베베핀이지? 오빠 고마워해. <laughs>
라윤 마음에 뚝 들지? 라윤, 너가 어제 베베피 좋아한다 그래서 내가 사줬어.
윤우가. 응. 우와. 오빠가 사주고 계산은 아빠가 했어, 라윤아. 윤우는 오늘 유치원에서 케이크 먹고 집에서도 먹고, 그치?
키가 130처럼 크면 좋겠다.
응. 아, 라윤이 키가 많이 크면 좋겠어?
응.
그럼 너를 따라잡을 거냐?
너보다 커도 괜찮아?
응. 라윤이랑 오래오래 무한살까지 살고 싶어.
무한살까지?
응.
우와. 너 그럼 결혼도 안 하고 라윤이랑 살 거야?
결혼해야지 같이 살지.
아니, 결혼하면 네가 좋아하는 여자친구랑 사는 건데?
아니, 라윤이하고 같이 살고 싶잖아.
라윤이랑 같이 살고 싶어. 계속 계속?
응.
무한살까지?
응.
그래, 너 나중에 커서 보자. 엄마가 나중에 커서 이 영상을 꼭 보여줄 거야, 윤우에게.
맛있다.
<laughs> 와, 진짜 우리 가족한테 한입거리밖에 안 되네.
내꺼.
안 그런가?
이건 오빠 거야, 이거.
그 오빠 거야!
한 이 정도 있잖아. 반 정도 썰었어.
엄마.
윤우 이거 먹어. 방금 전까지 그렇게 사이가 좋더니 또 싸워.
라윤, 잘 먹어, 많이 먹어.
갑자기 또.
갑자기 또 사이가 좋고.
응, 딸기 더 줄까?
엄마 따지고.
오빠가 딸기 줬어? 응, 오빠 고마워 하고 먹어.
아빠,
엄마 나 이거 봐.
아빠가 책 읽어주고 있었어?
나 이거 봐.
엄청 이씨들 모두 행복해 보이는 순간입니다.
전에 가져갈 거야.
어디?
이거.
유치원에 가져간다고?
응.
그래갖고 친구들 나눠줄 거야?